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악시온의 소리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늘 2020년 3월 25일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지금 오늘 3월 25일 현재로 전 세계의 통계가 어떻게 되었느냐, 이제 이렇게 보자면 지금 44만 명이 확진자, 그 중에 사망한 사람이 19,748명 이렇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지금 9,137명 확진자에 126명이 사망했습니다. 미국은 오늘 지금 3월 25일 현재 확진자가 5만 5천 명 넘었습니다. 그리고 사망자가 785명이나 됩니다. 우선 사망자에 대한 숫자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2020년 3월 25일 오늘 날짜의 통계입니다. 중국이 3,281명이 사망했다고 나와 있고, 이탈리아가 6,820명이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스페인이 3,434명이 사망했고, 이란이 2,077명 사망했습니다. 프랑스가 1,100명, 스위스가 149명 정도, 대충 이렇습니다. 그 전 세계 통계를 자세히 말씀드릴 필요가 없습니다만은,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 한국에다 문재인 대통령에게다가 간곡하게 의료기기 한국에서 만드는 이 코로나 19 바이러스 이 지금 전염병이 확장되고 있는 이 질병에 대해서 한국에서 만든 의료기기를 주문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우리가 여분이 있는 대로 미국에다가 보내준다, 그렇게 약속했습니다. 이란 대통령 하산 로하니는 우리에게 미국처럼 의료기기를 다량 주문하고 또 그 진료 키트 이런 것들을 주문하고 그렇게 이란에서 좀 도와달라고 하는데, 우리가 선뜻 나서서 이란을 도울 수 없는 이유는 미국의 눈치를 봐야 됩니다. 미국이 이란에 가하고 있는 제재 정책, 이것을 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이란에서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뭐 무려 2,000명 이상이 사망을 했는데 이 차제에 인도적인 면에서 볼 때 제재를 해치시켜야, 풀어줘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이란에 대한 그 제재 정책을 풀지 않겠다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 그 다음에 스페인의 총리 페드로 산체스는 한국과 화상 그 컨퍼런스 해서 총리와 우리 문재인 대통령과의 그런 컨퍼런스, 그리고 의료진과 스페인의 의료진과 우리나라의 의료진과 서로 경험을 주고받는 거. 그런데 뭐 지금 스페인의 의료진은 뭐 그건 완전히 붕괴 직전에 왔습니다. 5,000명이나 되는 그 스페인의 의료진들이 전부 확진자 명단에 올라가 있습니다. 아주 심각하죠. 거기다가 또 한 가지 참 안타까운 사건은 스페인의 축구 선수단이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라고 하는데 그 뭐 유럽에서 굉장히 강한 팀이죠. 거기에 회장, 돈이 많은 사람입니다. 축구단 레알 마드리드를 이끌고 나가는 회장이 플로렌티노 페레스입니다. 그분이 사망했습니다. 확진 판정이 난 5일 만에 사망했습니다. 이러한 사건, 참 어떤 세계 전쟁에서도 일어날 수 없는 사건들이 지금 요 한 2개월 뭐 남짓해서 전 세계적으로 이러한 불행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데서 제가 오늘 우리 한국의 그 입장은 어떠한가? 우리 한국의 위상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높은 존경받는 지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한국처럼 모델 케이스로 하게 되면은 이 코로나 질병의 위기를 해결할 수 있겠다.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이탈리아에서도 우리 그 한국의 모델 직수입할 생각이 있고, 스페인에서도 그렇고 이란도 그렇고 지금 그렇습니다.
미국은 뭐 그 절대적으로 우리의 기술과 우리의 그 의료기기에 대해서 뭐 노골적으로 그것을 수입하겠다, 보내달라 이렇게 돼 있고, 제가 여기 지금 여러분들 앞에 그림 사진을 제시했는데 태극기입니다. 태극기에 뭐 그 애가 주변에 있고 거기에 그 붉은색과 푸른색의 태극 문양이 있습니다. 거기에 붉은색은 그 코로나19에 감염돼서 고생하는 환자들, 죽은 사람 이러한 것을 뜻하고, 아래에 청색, 태극의 청색 부분은 그 환자들이 치료돼서 완전히 그 격리 해제해서 퇴원시켜서 정상적으로 건강한 사람의 상태로 돌아온 경우 그 인원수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희망적이죠. 사망자 수가 확진자 수의 뭐 한 1.1% 정도 되고 아주 아주 적죠. 우리가 확진자가 9,137명인데 그 중에 사망한 사람이 뭐 126명밖에 안 되는 거니까 굉장히 우리나라는 양호한 겁니다. 지금 뭐 미국이 확진자가 55,000명으로 늘어났고 오늘 현재 그 다음에 이미 사망한 경우가 785명입니다. 이게 계속 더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악시온의 소리 방송을 경청하시는 여러분, 저는 27개의 유튜브에 올린 그 코로나 바이러스 질병과 관련된 제 강의를 27번째로 마무리해서 대충 이 강의를 마감을 이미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또다시 지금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지금은 우리나라의 입장이 지구촌에서 어떤 지위에 와 있나 이런 것입니다. 우선 뭐 미국에서 우리나라의 의료기기들을 직수입하겠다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란에서도 직수입하겠다 그러는데 미국에서 제재를 풀지 않기 때문에 모든 국제금융관계 이런 게 묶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내주는 그 물품을 돈을 주고 매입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제재를 풀어야 가능합니다. 지금 그러한 입장이 있고, 스페인하고 우리나라하고는 지금 아주 심각하게 화상 컨퍼런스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의료진들의 그 경험을 스페인 의료진들에게 알리고, 지금 스페인의 그 의료진들은 뭐 5,000명이 감염됐습니다. 그래서 그 의료진들이 막 붕괴되기 직전에 지금 말하자면은 우리나라의 의료진들하고 서로 의논하지 않을 수 없는 긴급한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스페인의 총리 산체스 총리가 화상 컨퍼런스를 제안을 해서 우리가 또 수락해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모르긴 하지만은 스페인의 의료진들이 전부 감염되고 격리 조치를 취하고 5,000명이나 되는 인원이 그렇게 된다면은 우리나라에서 의료진을 스페인에다가 보내서 인력 수출이죠. 우리나라의 그 아주 능력이 있고 굉장히 신속 정확한 의료진들을 스페인에 파견해서 스페인의 지금 어려운 경우를 돕는 이런 일도 앞으로 벌어질 것입니다. 또 이탈리아에도 우리가 우리나라의 의료진과 간호진들을 보내서 어려운 그 지금 뭐 하루에 700명, 요 엊그제는 뭐 700명이 사망했습니다. 500명, 600명, 700명 이렇게 사망하는 이탈리아에 가서 생명들을 구하고 거기에 있는 환자들을 치료하고 그럴 수 있는 우리나라의 의료진들을 아마 곧 파견하게 되지 않겠나, 이런 것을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겸해서 이탈리아에 있는 뭐 500명 우리 유학생, 거기다 뭐 사업하는 사람들 등등 합해서 한 600명이 이제 곧 2, 3일 뒤에는 전세기를 보내니까 그 전세기를 타고 우리나라로 귀국을 할 것입니다. 이미 페루에서는 뭐 200명인가 전세기로 오늘 내일 사이에 운반해서 한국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러한 지금 해외에 흩어져 있는 우리나라 교포들이 가장 안전하고 마음을 놓고 살 수 있는 장소는 우리나라 한국뿐이다. 무슨 고향 생각이 나서 돌아오는 것도 있지만 안전한 지대고 우리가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상당히 안전지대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로 돌아온다. 한국으로 돌아가야만 우리가 살 길이 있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다 돌아오게 됩니다. 그뿐 아니라 외국 사람들까지도 우리나라에 와서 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지금 현재로서는 지대합니다. 제가 좀 예견한다고 하면 이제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질병이 다 끝나서 옛날에 사스나 메르스나 에볼라나 그때처럼 6개월이 될지 1년이 될지 모르지만 다 끝난다고 하면은 그 이후에는 우리나라에 관광 와서 우리나라에 와서 구경하고 우리나라를 며칠 와서 머물고자 하는 그 관광객의 인원수가 굉장히 늘어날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금 잠시 이 코로나 이 질병의 그 어려움 때문에 현재 호텔이나 음식점이나 지금 도산 위기에 있고 지금은 사업이 안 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지나가게 되면은 또 굉장히 회오리 바람이 몰아치듯이 한국을 찾고 한국에 와서 이 궁금하니까 한국이 도대체 어떤 나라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할 것이다. 이런 것이 예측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제품 이들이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많이 공급되고 심지어는 비상식량으로서는 한국이 개발한 라면 이상 좋은 게 없습니다. 그런 라면들을 많이 수입할 것이고, 우리나라가 국제무역에서 굉장히 이득을 많이 보는 국익이 굉장히 창출되는 때가 곧 올 겁니다. 이러한 희망이 있다. 지금 위기 중에 기회가 있다. 이런 말씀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태극기의 그 태극의 붉은색과 푸른색의 그 코로나 바이러스의 그림을 그렸는데 그 뜻은 무엇이냐?
우리가 확진자 수가 뭐 거의 10,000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9,000명이 넘었습니다. 이제 곧 며칠 뒤에는 10,000명이 될 것입니다. 그 중에서 사망자는 아직도 뭐 126명, 많아야 130명, 150명 이하가 될 겁니다. 이러한 양호한 그 우리나라의 입장. 그리고 우리나라는 뭐 사재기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상점이나 모든 것을 폐쇄하고 봉쇄하지 않습니다. 이 코로나 질병의 진원지라고 하는 대구, 거기를 초창기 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봉쇄한 일이 없습니다. 진원지지만은 그대로 정상적으로 놔두고 치료를 우리는 했습니다. 또 모든 상점과 이것이 무슨 뭐 비상사태라고 해서 완전히 그 폐쇄하고 문을 닫고 모두 집에만 들어 앉아 있어라. 이러한 형편이 되면 사재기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물건을 마음대로 살 수 없으니까 살 수 있는 때 뭐 많이 사놔야 되죠. 사재기가 불가피한 겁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사재기를 안 하는 이유가 상점을 폐쇄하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상점에 가서 물건을 구입할 수 있는 그런 형편이기 때문에 사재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때 가서 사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거. 그리고 지금 또 뭐 온라인으로 홈쇼핑이라고 하는 거 인터넷으로 이렇게 하고 그 택배하고 보내주고 주문하고 이런 수단이 굉장히 지금 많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도 지금 이 코로나의 그 질병, 코로나 바이러스에 유포된 것으로 인해서 양상이 긍정적으로 바뀌는 그런 면이 많이 있습니다. 다만 종교 행사, 예배나 불교에서 뭐 법회 이런 것을 온라인으로 지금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앞으로 모여서 사람들이 예배를 하고 종교의 어떤 예식을 하는 거, 이것이 앞으로 많이 개선될 것이다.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즉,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생하는 지금 이때 우리나라의 미래, 앞으로 한국의 미래에 어떤 점이 좋은 점이 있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여기 태극기에 태극에서 붉은색과 푸른색의 바이러스의 모습을 그렸는데, 우리는 많은 그 감염된 사람을 죽음으로부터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으로부터 살려내는데도 굉장히 많은 그 성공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죽은 그 사망의 경우가 굉장히 치사율이 낮습니다. 이러한 것이 자랑스러운 일이고, 우리가 방역하는 시스템이라든가 우리가 치료하는 의료 그 사업 이런 것들이 전 세계인들이 동경하는 참 한국처럼 하면은 소망이 있겠구나. 이러한 그런 의미를 부각시켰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나라를 홍보하려고 하면은 돈을 많이 쓰고 굉장히 홍보 전략을 세워도 이렇게 좋은 이미지로 전 세계에 알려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때지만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굉장히 위험하고 위기죠, 위기. 그러나 이것이 기회가 돼서 우리나라가 지구촌에 전 세계에 굉장히 좋은 이미지로 부상하고 알려지고 홍보가 되고 앞으로도 지구촌을 위해서 우리가 공헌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올 것이고, 우리나라가 선망의 대상이고 우리나라가 여기가 지상천국이다. 인간이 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곳, 천국처럼 평화로운 곳, 그런 장소다 하는 이미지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현재 알려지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러한 우리나라의 지금의 형편과 가까운 미래에 아주 소망이 있는 나라가 될 것이다. 위기 중에서 우리는 기회를 포착했다. 이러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방송을 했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